세상 사람들은 비논리적이고 비합리적으로 생각한다. 그러나 그들을 사랑하라. 당신이 선행을 하면 생색낸다고 하여 비난을 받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선을 행하라. 당신이 성공을 하면 그릇된 친구와 원수도 생길지 모른다. 그러나 성공하라. 오늘 좋은 일을 해도 내일이면 허사가 될 수 있다. 그러나 좋은 일을 하라. 정직하고 솔직하면 불이익을 당하거나 불리한 위치에 놓일 수도 있다. 그러나 정직하고 솔직하라. 대의를 품은 이가 졸장부에 의해 넘어질 수도 있다. 그러나 생각을 크게 하라. 세상 사람들은 약자 편을 들면서도 강자만을 따른다. 그러나 소수의 약자들을 위해 투쟁하라. 오랫동안 공들여 쌓은 탑이 무너질 수도 있다. 그러나 탑을 계속 쌓아 올려라. 필요한 사람에게 도움을 주고도 공격을 받을 수 있다. 그러나 도움을 주라. 당신이 가진 가장 좋은 것을 세상에 주고도 발로 차일 수 있다. 그러나 최선의 것을 세상에 주라. 세상 사람들은 비논리적이고 비합리적으로 생각한다. 그러나 그들을 사랑하라. 당신이 선행을 하면 생색낸다고 하여 비난을 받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선을 행하라.
당신이 성공을 하면 그릇된 친구와 원수도 생길지 모른다. 그러나 성공하라. 오늘 좋은 일을 해도 내일이면 허사가 될 수 있다. 그러나 좋은 일을 하라. 정직하고 솔직하면 불이익을 당하거나 불리한 위치에 놓일 수도 있다. 그러나 정직하고 솔직하라. 대의를 품은 이가 졸장부에 의해 넘어질 수도 있다. 그러나 생각을 크게 하라. 세상 사람들은 약자 편을 들면서도 강자만을 따른다. 그러나 소수의 약자들을 위해 투쟁하라. 오랫동안 공들여 쌓은 탑이 무너질 수도 있다. 그러나 탑을 계속 쌓아 올려라. 필요한 사람에게 도움을 주고도 공격을 받을 수 있다. 그러나 도움을 주라. 당신이 가진 가장 좋은 것을 세상에 주고도 발로 차일 수 있다. 그러나 최선의 것을 세상에 주라. 세상 사람들은 비논리적이고 비합리적으로 생각한다. 그러나 그들을 사랑하라. 당신이 선행을 하면 생색낸다고 하여 비난을 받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선을 행하라. 당신이 성공을 하면 그릇된 친구와 원수도 생길지 모른다. 그러나 성공하라. 오늘 좋은 일을 해도 내일이면 허사가 될 수 있다. 그러나 좋은 일을 하라.
정직하고 솔직하면 불이익을 당하거나 불리한 위치에 놓일 수도 있다. 그러나 정직하고 솔직하라. 대의를 품은 이가 졸장부에 의해 넘어질 수도 있다. 그러나 생각을 크게 하라. 세상 사람들은 약자 편을 들면서도 강자만을 따른다. 그러나 소수의 약자들을 위해 투쟁하라. 오랫동안 공들여 쌓은 탑이 무너질 수도 있다. 그러나 탑을 계속 쌓아 올려라. 필요한 사람에게 도움을 주고도 공격을 받을 수 있다. 그러나 도움을 주라. 당신이 가진 가장 좋은 것을 세상에 주고도 발로 차일 수 있다. 그러나 최선의 것을 세상에 주라. 세상 사람들은 비논리적이고 비합리적으로 생각한다. 그러나 그들을 사랑하라. 당신이 선행을 하면 생색낸다고 하여 비난을 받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선을 행하라. 당신이 성공을 하면 그릇된 친구와 원수도 생길지 모른다. 그러나 성공하라. 오늘 좋은 일을 해도 내일이면 허사가 될 수 있다. 그러나 좋은 일을 하라. 정직하고 솔직하면 불이익을 당하거나 불리한 위치에 놓일 수도 있다. 그러나 정직하고 솔직하라. 대의를 품은 이가 졸장부에 의해 넘어질 수도 있다. 그러나 생각을 크게 하라.
세상 사람들은 약자 편을 들면서도 강자만을 따른다. 그러나 소수의 약자들을 위해 투쟁하라. 오랫동안 공들여 쌓은 탑이 무너질 수도 있다. 그러나 탑을 계속 쌓아 올려라. 필요한 사람에게 도움을 주고도 공격을 받을 수 있다. 그러나 도움을 주라. 당신이 가진 가장 좋은 것을 세상에 주고도 발로 차일 수 있다. 그러나 최선의 것을 세상에 주라.